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근성을 통해서 여러분의 수학과 인생을 바꿔드리는 나티배 수학선생님입니다. 나티배의 근성학 특강, 오늘의 주제는 초심입니다. 부제는 나티배의 서재요. 먼저 그 전에 이 티셔츠, 제가 이제 하다 하다 별짓을 다 하는구나. 예, 잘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예, 스카이즈에서는 이 강의를 찍었죠. 카이젠, 이 티셔츠. 근데 이제 여러분들 이 티셔츠의 유래에 대해서 선생님이 말씀드렸을 거예요. 이름은 뭐라고요? 근성 티셔츠가 아니라 근성 슈트라고 했어요. 근성 슈트. 이 옷을 입으면 근성이 생길 것이다. 선생님 기억으로는 약 팔 년, 구 년 전 티셔츠입니다. 그 전에 지방에서 강의를 할 때도 티셔츠를 만들었는데 돈 좀 들였어요. 디자인도 딱 넣고 해가지고 카이젠, 카이젠 무슨 뜻입니까? 카이젠, 나아진다라는 뜻이라고 했어요. 카이젠, 나아진다. 전부 다 나아진다. 이게 중독성이 있어요. 그렇죠? 문득 옷장을 뒤지다가 갑자기 눈에 띈 거예요. 그동안 숨겨놨던 게 아니라 딱 한 번은 보관할 것이다 하다가 선생님이 옷을 꺼내면서 보니까 이게 딱 눈에 들어온 거야. 그래서 딱 이걸 입고 선생님 지금 강의를 하는 겁니다. 아마 선생님의 제자들 중에서는 이 옷을 가지고 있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어떤 친구는 벌써 뭐 걸레로 써가지고 사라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오늘의 주제가 초심이었어요. 그때 이 옷을 어, 백 벌 이상을 제작해가지고 선착순으로 우리 학생들, 선생님 제자들에게 나눠줬어요. 우리는 동료다. 잊지 말라. 그때 그 옷입니다. 간지가 납니다. 그래서 여자는 분홍색, 남자는 파랑색 이렇게 했더니 남, 여학생들도 파랑색을 더 좋아해서 나중에 물류가 부장해, 부, 부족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근데 근성 슈트였어요. 초심에 정말 어울리는 복장이라고 저는 주장을 합니다. 근데 오늘 할 얘기는 이 옷 얘기가 아니고요. 예쁜 친구는 주문하시면 됩니다. 나티배 서재입니다. 사진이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이게 저희 집에 제 방에 있는 서재입니다. 물론 반대쪽에도 책이 또 있습니다. 학원에도 책이 많이 있고요. 근데 이걸 왜 갑자기 자랑하냐면 선생님이 집이 망해서 학교를 다니면서, 대학교를 다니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내가 가장 잘한 게 무엇일까 고민하다 택한 직업이 바로 학원 강사였고 여러분을, 여러분의 선배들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대학생일 때부터 강의를 나갔는데 그때 첫 월급이 얼마였냐면 지금 생각하면 지금 기억이 나는데 오십이만 원이었어요. 오십이만 원. 그때 선생님이 자취하던 방의 방세가 십일만 원이었습니다. 십일만 원. 지금도 기억나요.
네, 십일만 원. 방이 딸랑 하나 있습니다. 원룸. 원룸 하니까 뭐 있어 보이죠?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원룸이 아니에요. 화장실도 있고 싱크대도 있는 원룸이 아니라 그냥 <laughs> 그때도 십일만 원이면 큰 돈이 아니었어요. 뭐 엄청나게 막, 어, 지금보다 열 배에서 백십만 원 이렇게 생각할 때 그러지 않았어요. 근데 그때 살면서 방세 십일만 원짜리 방에 살면서 그때도 자존심은 있었던 것 같아요. 친구들을 초대하기도 했고요. 이 방이 구조가 어떻게 됐냐면 밖에 신발은 밖에 놨어요. 그래서 비가 이렇게 안으로 내치면 신발이 젖어 있었어요. 그래서 신발을 방 안에 들어놔야 되는 그런 단칸방이었었어요. 그리고 화장실은 밖에 있었고요. 세면실은. 그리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친구들을 초대하기도 했고 여기다 상을 하나 샀어요. 상 뭔지 아시죠? 밥상 하나 사서 이 밥상에다가 밥상 하나하고 옆에다가 가스렌지 하나 샀어요. 휴대용 가스렌지. 그래서 학, 친구들이 놀러 오면 엄격히 구분했어요. 이쪽은 주방이니까 넘어가지 마. 이쪽은 서재야. 이런 짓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그때부터도 똘끼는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오십이만 원을 받으면서 그러면서도 책을 한 권씩 사기 시작합니다. 인생이 너무 잘 안 풀리니까 고민 고민하다가 우연히 선생님 기억으로는 은행이었던 것으로 기억해요. 그랬더니 은행에서 남들 잘 안 보는 상, 성공학 서적이 있는데 그 책에서 책은 반드시 사서 보라는 얘기를 들어요. 그 전까지는 부정적이었던 제가 생각했던 건 책은 반드시 사서 보라고, 아이고 책 팔아먹으려고 그때 당시에는 글방이란 게 있어서 책을 대여도 해줬었단 말이에요. 근데 사람이 궁지에 몰리고 더 갈 데가 없으면 어떤 것들이 가슴을 때리기 시작해요. 성공한 많은 사람들의 서재를 봤습니다. 그들은 서재가 있더라고요. 부럽더라고요. 왜 그들은 서재를 가질 수 있을까? 그래서 저도 그때부터 서재를 갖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책을 한 권씩 삽니다. 이 상에다 올려놓기 시작해요. 처음 한 권의 책을 살 때 정말 아까웠어요. 그냥 빌려보면 그때 당시 글방에서 책 한 권 대여하는데 천 원 정도 했는데 책 내용만 알면 되지 굳이 사야 될까라는 그러한 고민이 있었지만 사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책 한 권, 한 권, 한 권, 한 권이 모여서 지금은 몇 권인지 셀 수 없을 만큼의 책을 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책값을 아끼지 말라고 그 얘기를 꼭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이 책들이 단순한 소설책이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제자들이 나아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나아질 수 있을까? 같이 근무하던 영어 선생님이 선생님한테 이런 얘기했어요. 여자 선생님이었는데 어, 선생님은 좀 환자 같아요. 왜냐하면 어느 정도였냐면 학원에 난방이 고장난 적이 있었는데 선생님들끼리 모여서 막 얘기를 하는 거야. 무슨 얘기 하냐 했더니 뭐 드라마 얘기, 밥 뭐 먹을까 그 얘기해. 선생님 그런 얘기가 귀에 담, 들어오지가 않았어요. 한쪽에서 짜져가지고 어 뭐 뭐 반드시 할 수 있다 이런 책들을 보니까 영어 선생님이 여자 선생님인데 나한테 좀 관심이 있었나 봐. 그래서 오더니 책 보더니 뭐예요? 또 이런 책 보는 거야? 그러면서 저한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런 책은 약과 같은 것이지 밥이 될 수는 없어요. 라면서 이제 충고를 해주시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동의하지 않아요. 맨날 이런 얘기하죠. 이 책에 써있는 얘기는 다 거기서 거기, 내용이 다 비슷하다고. 여러분 아침, 점심, 저녁 밥 비슷해요? 안 비슷해요? 비슷합니다. 그런데 먹죠? 그것과 마찬가지였어요. 책을, 책은 반드시 사라. 꿈을 종이에 글로 적어라. 이런 얘기들이 여기 수많은 책들, 어떻게 하면 내가 나아질 수 있을까 하면서 완성한 게 바로 근성학습법, 나티배의 기우제 학습법이라는 겁니다. 이게 초심이었어요. 여러분 쌓여야 되는 거예요. 누적이 돼야 되는 거예요. 저도 앞으로 제 인생이 어떻게 될지 솔직히 몰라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곳에서 최선을 다합니다. 남들이 보면, 학생들이 볼 때도 애처롭게 하나 봐요. 그런데 매 순간, 매 순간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다 보니까 그 순간에는 실패처럼 보이던 것이 나중에는 하나의 길로 연결되더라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 점들이 모여가지고 선이 되고요. 결국 내 인생이 되었다는 걸 확인하게 된 거예요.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이 얘기를 드리는 것은 보이는 이게 전부가 아니에요. 또 이만큼의 책들이 더 있습니다. 저는 고민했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나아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 학생들이 하고 싶은 마음을 갖게 할 수 있을까? 정신만으로는 안 돼. 시스템이 있어야 돼. 하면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겁니다. 저는 오늘도 여러분에게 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드리는 거예요. 선생님 티셔츠 장사 아닙니다. 근성 슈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품어야 되는 초심, 처음에 마음을 가져야 돼요. 초심이 없었던 사람은. 초심이 있었던 사람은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야 돼요. 사회가 어렵고 생활이 힘들다 하더라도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한 걸음씩 뚜벅뚜벅 나가서 한 번뿐인 인생에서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그 이야기를 오늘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강의를 하러 다니는 곳이 참 많습니다. 서울에서도 강의를 했었고 노량진에서도 했었고 인천도 했고 세전, 세종, 대전, 전주, 청주 이 도시들을 하면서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 라면서 겸손을 배웠고요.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나아질 수 있을까를 지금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언제 내 인생이 끝날지는 몰라도 그때까지 여러분과 함께 동료가 되어서 한 걸음씩 뚜벅뚜벅 나가면서 나아지자고요. 카이젠, 어제보다 일 퍼센트 아니 영 점 일 퍼센트라도 나아지면 그것은 성공한 삶이 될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반드시 여러분 할 수 있어요. 그 마음을 믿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파이팅!